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그의 삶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어떤 은혜를 부어 주셨습니까? 첫 번째는 도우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와 일터 속에 하나님은 반드시 도우십니다. 그곳.에서도 도우실 겁니다. 장소에서도 도우실 거예요. 그때 도와주실 거예요. 그 시기적으로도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은요, 장소와 시간은 여기까지뿐만 아니라 미스바와 센 사이에 과거에 거기는 실패의 장소였고 두려움의 장소였고 낙심과 절망의 장소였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심으로 그곳은 승리의 장소가 되고 영광의 장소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대요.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막아주시겠대요. 원수의 사단의 공격에서뿐만 아니라 육신의 문제, 어려움 속에서도 그 문제들이 우리를 두렵게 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친히 싸워 주시겠다라고 약속합니다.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겠대요. 안전하게 지켜주시겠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심지어 우리가 죄의 자리에 가지 않도록, 무너지지 않도록, 쓰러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는요 막아주시겠다라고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를 은혜 베푸셨, 그에게 은혜 베풀어 주셨어요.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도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빼앗겼던 영역이 있다면, 찾고 또 찾으려고 노력했지만 내 힘으로 안 돼서 이제 포기하려고 했던 그 영역들이 있습니까? 만약 여러분들의 가정에 과거에는 신앙생활을 했던 내 배우자, 내 자녀들, 내 부모 세대들이 있는데 다시 주님 앞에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지 않는 잃어버린 영혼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 안에 물질적인 영역이든 영적인 영역이든 반드시 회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러한 은혜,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런 은혜들은요 그냥 온 것이 아닙니다. 그의 인생 속에서, 그의 평생에 그는요 어느 곳에 있든지, 미스바에 있든지, 길갈에 있든지, 베델에 있든지, 라마에 있든지 그는요 제단을 먼저 쌓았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찾는 자였고 먼저 예배하는 자였습니다. 어떤 것으로도 예배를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사무엘처럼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예배자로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자로 승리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막아주시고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회복하게 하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가정과 우리의 몸된 공동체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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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 삶에 이 절로 고백합니다. 내가 이 땅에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춤을 추며 살며 삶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그렇습니다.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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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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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우리 한 번 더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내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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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우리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그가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사는 날 동안에도 이런 은혜가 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무엘 선지자만이 아니라, 다른 신앙의 인물들만이 아니라 내가 사는 날 동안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은혜를 부어주신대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대요. 여기까지 도와주신대요. 장소적으로도 도와주신대요. 지금까지 도와주신대요. 시간적으로도 도와주신대요. 심지어 과거에 패배했고 실패했고 넘어졌고 낙심과 두려움의 상황에서 그 장소에서 도움의 돌의 기념비를 세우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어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까? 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요, 또 어떤 은혜를 사무엘의 사는 날 동안에 베풀어 주셨습니까? 그를 막아주셨어요. 적들의 공격에서 막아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원수의 공격에서 우리를 막아주실 것입니다. 그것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지켜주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요동하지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안전하다라는 것입니다. 눈동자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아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 안에 잃어버리고 빼앗겼던 그 영역들, 물질이든 자녀든 관계든 일터든 가정이든 무엇이 되었든 하나님은 회복해 주신다. 심지어 구원의 문제까지도 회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구합시다. 하나님, 내가 사는 날 동안에도 사무엘이 경험했던 것처럼 도우신 은혜를 주십시오. 하나님, 막아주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의 은혜를 달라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설명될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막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가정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가정을, 자녀들을, 아버지 일터와 사업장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사는 날 동안에, 아버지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아버지 내가 살아가는 그 순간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아버지 도우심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 지키시고 막아주셔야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회복이 필요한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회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수치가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실패와 아픔의 상처들이 떠나가게 도와주시고, 그곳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영광의 자리가 되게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승리의 장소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회복하시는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일터와 가정과 사업장 가운데 가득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한 가지 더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런데요, 사무엘은요, 그가 사는 날 동안에 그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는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았습니다. 그가 사는 날 동안에 제단을 수축하는 삶을 살았기에 그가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은혜를 부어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도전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개인의 삶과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가 공동체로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라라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안에 예배가 무너졌습니까? 여러분의 삶 안에 예배의 우선순위가 멀어졌습니까? 다시 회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께 도전합니다. 예배자리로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는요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먼저 우리가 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배자로 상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자로 살아가게 도와달라고, 나와 우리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예배하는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버지 성경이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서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께서 도우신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막아주시고 지켜주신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은혜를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누릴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가 가는 곳곳마다 미스바에서, 길갈에서, 베델에서, 라마에서 그는 예배자로 살았습니다. 하나님, 그의 삶의 최우선순위는 예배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배에 성공하게 도와주시고 예배에 하나님 예배자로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예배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하나님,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그의 인생 동안에 동일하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인생 동안에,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 개인과 가정과 우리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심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장소적으로도 우리가 있는 곳에서 도와주십시오. 시기적으로 시간적으로도 하나님 가장 적당한 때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도와주셨더니 이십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와 절망과 낙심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는 영광의 자리로 변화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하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이, 일터가 이제는 승리의 현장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의 인생 동안에 그를 막아주셨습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 진영에 절대 들어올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아버지, 우리의 가정 가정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심으로 인하여 악한 사단마귀 틈타지 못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우겨싸고 있는 상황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대신하여 싸워주시고 하나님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심으로 인하여 날마다 매 순간순간이 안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회복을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건강의 회복, 물질의 회복, 관계의 회복, 자녀의 문제, 하나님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아시기에 하나님께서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회복하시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 가정 안에 하나님의 자녀에서 멀어진 자들이 있다라면 하나님 불러주십시오. 도로 찾게 도와주십시오. 그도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온 세대가 온 가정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사무엘이 그가 사는 날 동안에 예배의 제단을 날마다 수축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셨고 그것을 통해서 그에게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아버지, 우리 영혼노래는 모든 성도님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곳이 홀로 있을지라도 가족으로서 가정으로 함께 있을지라도 공동체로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예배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인하여 예배자를 통해서 반드시 복주고 은혜 주시고 도우실 뿐만 아니라 대신하여 싸워주심으로 막아주시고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감동 교통하심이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도우시고 지키시며 막으실 뿐만 아니라 회복하시는 은혜를 누리기 원하는 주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